에코, 똥캐 오대장, 토르비욘, 시메트라, 메이, 바스티온, 솜브라를 제치고 딜러 최고의 똥캐에 올라버린 비운의 영웅. 이천이십 년 리그와 경쟁전 메타를 이끌었던 캐릭이었지만 무려 육 단 너프를 받고 가라앉고 말았다. 에코는 오버워치 내 몇 안되는 공중비행 능력을 가지고 있고 생각보다 높은 딜, 반피 이하인 적들을 순식간에 녹일 수 있는 파괴광선도 존재한다. 그리고 스프레이도 두 개나 사용할 수 있다. 하지만 그만큼 숙련도를 많이 타고 궁극기는 상황에 맞게 잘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어려운 캐릭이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코를 해야만 하는 이유를 알려주겠다. 우선 기본 공격 삼각탄, 전부 헤드에 맞출 경우 이백 체력의 영웅이 두 발 만에 죽을 정도로 아주 강력하다. 그리고 시프트 비행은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고 상대방 뒤에서 암살도 가능하다. 이 스킬 파괴광선은 일반적인 적에게는 모기딜이지만 반피 이하인 적에게는 아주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다. 그리고 우클릭 점착폭탄은 단풍나무 선정 죽을 때 가장 기분 나쁜 순간에서 당당히 구 위를 차지한 캐서디의 수류탄 마냥 적 몸에 착 달라붙어 강한 딜을 준다. 그리고 대망의 궁극기는 메타몽 마냥 적 중 한 명으로 변신할 수 있다. 변신 상태의 궁극기는 아주 빨리 차서 적들에게 무한 펄스의 무서움을 맛보여줄 수도 있다. 자, 어떤가? 이렇게 사기적인 에코, 얼른 경쟁에서 하고 개꿀 빨길 바라겠다. 그럼 소전하러 가야지.